초반에 너무 쉬워 방패도 없이 일검 하나로 깼던 사자 혼종. 억울한지 형 데리고 왔네요. 눈에 불을 켜고 덤벼듭니다. 쌍둥이 형도 아닌데 쌍쌍바처럼 붙어다니죠. 형도 얍삽하죠. 뒤에서 떼기 바쁩니다. 궁금증 아빠 깨러 가시죠.
적사자성 사자 혼종과 도가니는 후미진 작은 방에 있는데 게일요새를 통한 길은 길어서 따로 영상을 만들 거니까 참고하시고요. 네, 우선 가면 너무 달려가지 마시고 뒤로 가서 천천히 붙어서 계속 때리면 됩니다. 우선 사자혼은 기가 바로 차니까 방패를 좀 업그레이드해서 때리는 게 좋습니다. 뒤에 도가니가 나오기 때문에 최대한 해주는 게 좋고, 이게 좀 짜증나는 게 다 아는 패턴인데 원래 약간 방어적으로 하는 게 유리한데 도가니 때문에 좀 빨리 해야 되니까 이게 또 사망에 좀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자혼만 보더라도 공격력이 상당히 많이 높아졌어요. 앞잡이는 해주는 게 유리하고요. 무기도 업그레이드 돼서 확실히 데미지가 큽니다, 이게. 그래서 방패를 어느 정도 업그레이드하고 좀 멈칫하게 한 다음에 때리는 게 상당히 유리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둘이 콤비네이션 되기 전에 에너지를 많이 감소시켜 놓고 사자 혼종이 덤비게끔 앞장 서게 하고 약간 U자 형태, 디귿자 형태로 크게 도는 게 좋아요. 저 안쪽이나 저 장애물 있는 지역이 있으니까 거의 부비트랩 개념이니까 그런 데 피하셔서 이렇게 네모자 형태로 돌면 저 도가니 기사가 뒤에서 있고 도가니 기사가 보통 가운데서 와서 뒤로 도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사자 혼종이 죽으면 얘는 조금 여유가 있는 게 땔감이 참 좋습니다. 있으면 사자 혼종도 그렇고 도가니도 불 주변에서는 데미지가 약간 쌓이거든요. 얘가 덤벼들 때. 그래서 덤벼들게 유도하는 게 좋습니다. 우선 살짝 옆으로 갔다가 공격하는 자세 나오면 같이 돌면서 불에 직접 대일 수 있도록 하면 내가 안 때리더라도 에너지가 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불 주변에 좀 붙어주시면 좀 제가 좀 더 공격적으로 갖다 부딪힙니다. 만약에 에너지 이렇게 안 하면 좀 이렇게 한 바퀴 돌다가 붙어주시면 에너지가 이렇게 쑥쑥 답니다. 네. 직접 싸우는 것보다 이게 좀 시간도 줄고 좋아요. 하다 보니까 이 방패랑 신체 레벨을 조금 올렸는데 스태미너만 좀 올리더라도 상당히 게임하기 편합니다. 사십 레벨에서 들어와서 지금 거의 오십 레벨대로 올렸는데 그때랑 천지 차이입니다. 이게 사자 혼종 같은 경우에 초반에 공격적으로 줄이 길기다 보면 확률적으로 좀 내가 죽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원래 방어 위주로 하는 게 유리한 보스인데 같이 맞다이로 지금 싸워야 되니까 그런 부분 고려했을 때는 개인 레벨도 좀 올리는 게 낫고, 무기도 저도 이제 얘를 그냥 때리는 것보다는 데우는 게 나은 게, 레벨을 좀 올리긴 했는데 내가 레벨이 낮을 때 때리는 것보다 좀 이렇게 좀 지가 스스로 좀 불에 대게끔 하는 게 유리합니다. 불을 계속 눈으로 보면 좀 눈이 아프긴 한데, 네, 그래도 몇 번만 신경 쓰면 패턴을 우선 익힌 다음에 귀찮으니까 이렇게 불로 지지다가 중반 이후에 끝날 때쯤만 피니시 하시면 편하게 깰 수 있습니다. 이 외에는 좀 반복적이니까 영상을 좀 빠르게 돌려보겠습니다. 가배속으로 봐도 전체 영상이 원래 한 십사 분 정도 걸렸는데 편집을 하더라도 좀 많이 안 줄어드네요. 조금 시간은 걸리는데 얘가 워낙 방어적인 애라 중간중간에 틈에 꿀딜에 몇 개 없거든요. 그때 때려도 실질적으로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데우는 게, 도가니탕 끓이는 게 짱이죠. 이렇게 보면은 에너지가 이 시간 대비로 봤을 때 한 이백 넘게 달거든요. 그래서 저는 검 레벨이 낮아서 저한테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에너지가 육십 퍼센트 안 됐을 때 얘가 이 페이지로 변신합니다. 이때는 날개 공격이 있는데 이거 하면 땔감이 부서지니까 날개에 올라오면 옆으로 와서 이렇게 뛰면 됩니다. 다른 건 이 페이지 달라지는 건 저 날개 공격하고 꼬리치기가 짧게 그리고 크게 있는데 그것만 조심하면 이제 도가니는 거의 도가니탕 만들 수 있고요. 이게 끝까지 도가니탕을 못 끓이는데 그래도 중간중간 이 페이지 이 날개를 옆으로 와서 점프 뛰시고 이러면 도가니탕을 꽤 오래 끓일 수 있습니다. 얍삽이 원래 꼼수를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좋아하기도 하죠. 근데 얘를 보면은 저레벨 무기들 같은 경우에는 때려도 에너지가 많이 안 들어요. 얘기했지만 네. 날개 왔을 때 후반에 와서 또 큰 꼬리가 또 나오거든요. 큰 꼬리랑 날개가 땔감을 망가뜨리는데 그 외에는 땔감이 안 망가져요. 그래서 좀 끓일 수 있을 때 최대한 끓여서 사고물을 제대로 내는 게 낫겠죠. 대부분 패턴은 나중에 끝에는 어쩔 수 없이 패턴 싸움 해야 되는데 그땐 똑같고, 그전에는 그 날개만 뒤 옆으로 유도해서, 왜냐면 그냥 싸워도 시간은 <laughs> 비슷하게 걸리거든요. 이렇게 불에 붙여서 도가니 탕을 좀 끓여주시고, 그러더라도 처음에 사자 혼종, 이게 사자 혼종이 짜증나요. 사자 혼종이 아는데도 계속 해야 되니까. 그리고 도가니를 좀 턴을 완벽하게 익숙해지는데 사자 혼종을 얼마나 빨리 깨냐인데 레벨이 진짜 낮거나 검에 업그레이드가 안 되면 뭐 방패도 마찬가지지만 상당히 피곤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렇게 깨는 이유도 그런 이유인데 사자 혼종을 좀 지겨우니까 도가니도 이제 적당히 알면 몇 개만 알면 되거든요. 한 방만 맞아도 사망하는 경우가 있어서 거의 구십구 퍼센트대에서도 죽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 참고하셔서 도가니는 최대한 탕으로 끓이는 게 낫죠. 원래는 한 대 때리고 피하는 칼질인데 칼질이 말고 꼬리 공격이 이 페이지에 추가됩니다. 날개 공격이 되게 자주 들어오는데 생각보다는 점프 타이밍이 여유가 있는 편입니다. 얘 지금 꿀딜은 거의 없는 게 땅을 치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스태미너가 완전 확 줄이거든요. 그러면은 다음 공격 한 방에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 얘가 찍거나 이렇게 찌르고 나서 한 대 때리고 꼬리가 따라오거든요. 아니면 칼로 하는데 그 박자에 맞춰서 뒤로 빼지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좀 피하고, 딱 내리 찍으면 그때 찌르기 한 대. 어, 좀 짧았네. 보통은 잘 들어가니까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찌르게 해주시면 되고요. 이거는 좀 피하고 이 다음에 찌르기를 저는 노리고 있어요. 보통 찌르고 나서 한 대 때리고 바로 어느 정도 바로 누르면 안 되고 베는 공격 올 때 또 피해서 나와야 돼요. 하고 보통 찌르기인데 요게 참 많습니다. 날개가 찌를 때 한 대 때리고 뒤로 빠지고, 그냥 아예 가슴으로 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가슴으로 해서 찌를 때 정확히, 예. 방패로 하더라도 에너지가 안 되거든요. 기력만 지금 주지. 어우, 아, 이거 또 했죠. 이거 지금 또 꼬리 큰 공격은 조그만 거하고 크게 한 바퀴 오니까 그때 맞춰서 뛰어주셔야 돼요. 지금도 공격 이후에는 항상 저 회전 속도에 맞춰서. 근데 원래 이 페이지에는 저 꼬리가 아니더라도 칼로 휘둘렀기 때문에 한 대 때리고 빠진다. 네, 지금 보면은 가슴으로 충분히 뛴 다음에 멈춘 다음에 하는 게 나아요. 지금 괜히 애매하게 밖으로 뛰니까 공격은 못하고 데미지의 가능성은 있으니까 뛰고 들어가서 때리고, 예, 피하고. 예, 요게 기본 패턴입니다. 예, 요거 다음에 원래는 발로 땅 치고 내리찍는 꿀딜이 오는데 지금 보면은 그게 거의 없고, 예, 이 페이지는 보통 이 찌르기 이후 제가 성공하면 얘가 그런 발로 찍고 내리찍는 거, 이거 찍고 찌르기, 예. 예. 오우, 찌, 아, 이건데 이게 레벨이 낮으면 스태미너가 더 문제예요. 그래서 에너지도 에너지고 갑옷도 지금 죽을 기력이 안 돼갖고 찌를 때 들어가서 한 대 때리고 피하고, 네, 박자를 빨, 너무 빨리 하면 안 됩니다. 어우, 지금 무리했죠. 네, 그래도 이 회전만 연속 안 맞으면 그나마 지금 사는 경우가 많고, 저 꼬리 큰 거 이거, 이거랑 이거, 이거 맞고 한 방에 갑니다. 저는 하고 찌를 때 들어가서 한 대 때리고요. 네. 막 해도 되는데 얘기한 대로 땅 찍고 내리 찍는 게 있기 때문에 일정 범위에 들어오면 얘가 상대적으로 무섭게 굴 거예요. 얘 딜 타임이 생각보다 많지 않은 겁니다. 네, 이것도 지금 타이밍 놓쳤죠. 그래서 레인지 안에 있다가는 이걸 쳐맞으니까 지금 보니까 좀, 좀 되게 보수적으로 해야 되는데 이게 사람이 하다 보면 이게 너무 짜증나서 길어서 그래서 도가니탕을 끓이라는 거예요. 이게 보니까 이게 초반에도 상당히 이 플레이 타임이 길거든요. 지금 검이 업그레이드가 낮거나 저 레벨업이 충분히 안 되면 때릴 때도 이게 어느 정도 반영되고 이거 한 대만 맞아도 죽으니까 지금 느끼는 게 이게 중후반 오니까 확실히 레벨업이 안 되고 무기의 업그레이드가 안 되면 거의 진행이 안 돼요. 후반에 사자혼성 한 번 잡을 때 한 시간 정도 했어요. 네, 공격적으로 거의 패턴을 다 알고 있어도 내가 그냥 얘가 온다는 마음이 급하다 보니까, 그리고 어느 정도 이 사람이 이게 패턴하고 이게 다 엮이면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좀 어려우니까 그 정도 레벨업을 하고 무기도 업그레이드를 적당히 해야 플레이 타임도 적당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게 좀 짜증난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하면 도가니의 기사도 탕 거의 칠십 퍼센트 끓였고요. 나머지 잡고 해서 하면 되고,
이러면 유적의 대검과 만 육천 룬이 생깁니다.
뒤에는 따로 왕이 없습니다. 저는 이거 이후 보스가 있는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닙니다.
One point 레슨 복습의 시간이고요. 페이지 내용 간단히 보면 첫 번째는 찌르기 이후 한 대인데 지금 점프를 성공했는데 느리게 보면 찌르는 순간 들어갔는데 들어가서 때릴 때쯤 꼬리가 나와요. 근데 보면 꼬리가 올 때 제가 점프를 뛰니까 성공했고, 찌르기 엔진은 이렇게 찌르고 나서 맞습니다. 느리게 보면 얘가 왔을 때 뛰는 건 똑같고 뛰고 나서 찌를 때 꼬리가 만들어지는 건 똑같은데 제가 점프를 안 뛰니까 느리게 뛰면 당합니다. 디투는 내리 찍고 한 대인데 근데 이거 내리 찍고 나서 이 차 공격이 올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날개는 피하면 되고요. 점프로. 그리고 큰 꼬리는 한 번 이후 두 번을 조심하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도가니탕 끓이는 날입니다.